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위도 있다.
상대 돌진, 상대 돌진 뒤로 뺄게요.
오케이, 위도우 확인, 위도우 확인.
상대 돌진.
이 층 조심.
네.
머리, 머리 조심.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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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윈디 맥크리
위도 확인.
야,
맥크리 필.
루시.
기차 위도 딸 수 있지?
윈선, 윈선 들어온다.
나 위도 안 본다?
윈선 뛴다.
윈선
윈스턴 뛰어요.
윈디 뛰었어요.
필, 윈선 필.
오른쪽에.
뒤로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 내려와야 되는데.
살렸어?
거점부터 먼저 막을게요.
어이구.
거점부터 먼저, 거점부터.
아이고.
뭐야.
우리 위도 견제도
뺐다가
어, 이거
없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
안 되겠다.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뺐다가요, 뺐다. 역한
뒤에 윈스턴 있어요.
마지막에 같이 가자.
짚고 가죠.
마지막에 같이 가자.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서 막아봐요. 뒤에서 막아봐요. 여기서 못 막는다고 게임 끝나는 거 아니잖아.
예.
저거, 저거, 윈선 일.
뒤에서 막아봐요. 네, 빠르게 뚫리면 좀 더 막으면 되는 거지 뭐. 저기서 막나 여기서 막나 똑같잖아요. <clears throat> 뒤로 쭉 빼자, 뒤로 쭉 빼자.
아이고.
애들 다 올 때까지.
쭉 뺐어요.
음.
상대 위도는 어 아마 겐지랑 위도 둘이서만 봐야 돼요.
오케이.
어, 조합 자체가 우리가 불리해요, 조합.
네, 조합은 불리한데 피지컬로 이겨야지. 화물 이제 슬슬 많이 밀리니까 이거 커브길에서 막아볼게요.
네.
상대 궁도 아마 많을 거예요. 윈스턴 뛰었어요.
윈선 접어요, 윈선 접어요.
네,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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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요. 케어로 가줘야 돼요.
뒤에 윈, 뒤에 윈 확인.
안 물렸어, 안 물렸어.
어, 라인, 라인.
전면에 맥크리.
가자.
정면에 맥크리.
정면에 위... 확인.
위도,
위도 짤, 위도 짤.
맥크리 고립 오른쪽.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위도 짤.
맥크리 오른쪽 고립.
궁 켰어요, 궁 켰어요.
빼봐.
맥크리 오른쪽 고립. 형들.
확인.
어, 확인, 확인, 확인.
우리, 우리 라인
나이스 컷.
맥크리 짤.
고립됐어.
아니야 아니야. 저 케어 한번 해주실래요?
용감 쓸게요. 아이고.
네.
윈선 뒤에 궁 썼어요.
윈스턴 궁 썼어요.
뒤에 윈스, 뒤에 윈스.
궁 썼어요. 윈스턴부터 처리해요. 받아치는 식으로 화물 비빌게. 화물 먼저.
이거 살릴게.
지금 위도, 위, 위도 짤?
우리 용검 썼어요, 용검. 호응해줘야 돼.
아,
아.
멜샬, 멜샬.
저 발키리 돼요.
확인. 디바 볼게요.
뒤에 윈스턴 그대로 있어.
위도 보는 중.
뒤에 윈스턴.
맥크리, 맥, 어, 맥크리래.
예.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위도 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아
화물에 위도우 필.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진짜 저희 너무 따로 놀아요.
어디 갔어?
앞에 나간 사람 제가 너무 따로 놀긴 하는데.
네, 지금 뒤에 윈스 좀 같이 봐줘요.
저 힐 한번 대줄래요? 힐
예.
윈스
한번 줄래요?
뒤에 윈스턴이
봐달래요,
힐 한번.
물어. 뒤에 윈스턴이 물어.
윈스.
뒤에 윈스.
확인 확인.
맥크리 컷.
나이스, 맥크리 짤.
윈스 제가 볼게요. 이거 망치인데 망치 한번 쓸게요.
예.
이거 새끼래, 새끼래.
어.
앞에 위도.
까비, 까비.
석양 정면, 위도 왼쪽.
뒤에
저 지금 위도우 못 봐줘요.
위도 케어줘.
확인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내가 볼게.
부활 한 번 더.
그, 자리야 오셨어요.
확인.
방식 좀 해주세요.
나이스 궁.
위도 컷.
다 썰었어, 다 썰었어.
저 위도 없어요.
근데 우리 궁 너무 많이 썼어요.
다 컷, 다 싹 다 컷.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다음에 모으면 돼.
아, 용검, 용검은, 용검은.
괜찮아, 괜찮아. 일단 막았으니까 다행이야.
저기 다음에, 근데 저기도 다 썼어. 저기 비트
어, 겐지님 케어.
어.
빼고 없어. 비트 빼고 없어요.
거기 그 코치 코치님 말하신 대로 그 하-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
이 층에
유전이 살릴게.
위도 궁이에요, 위도 궁.
정매 정매. 마이소도 맞고 다음에 잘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네, 확인.
좋고.
뒤에 맥크리 도는 것 같아요.
확인. 그리고 위도 정면에 파르시. 아 위, 위르시.
위도 저렇게 있으면 빠져요,
방벽 뜰게, 방벽 뜰게, 방벽 뜰게.
윈스, 윈스랑
우리가.
이쪽에서 이쪽에서.
디바 떴어요.
확인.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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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화물에 윈디 루시오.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확인.
저 화물 보고 있어요. 화물 보고 있어요. 저 이거 망치 함 차는데 망치, 망치 눕힐게요. 다 눕혔어.
네.
오케이, 나 눕혔어.
뒤에 스턴, 뒤에 스턴이 저 물어요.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뒤에, 뒤에.
힐, 짤.
이거 이 층에, 이 층에 메르시 있어요. 이 층에 메르시.
메르시 온다. 메르시. 이거 루시오 살리러 오는 거예요.
뒤에 윈스, 뒤에 윈스, 뒤에 윈스.
이 층에 저 물어요.
확인.
아, 윈스가 힐러.
정면 오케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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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볼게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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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뒤에 맥크리 이 층에 디바.
예.
디바부터.
저 트레, 트레 들고 갈게요.
어, 확인.
오케이.
어.
와.
이거 윈스턴 정리만
아이고, 뒤에,
한번 빠져요.
빨리 해주면 될 것 같아.
뒤에 정리가 안 됐네.
포커싱이 다시 풀리네요, 지금.
네.
음, 계속 계속 안 맞아. 연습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저 합이 안 맞는 걸 수도 있는.
윈스턴 잘라놨어요, 윈스턴.
확인. 이거 오자마자 꺾이, 꺾이는 부분에서 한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왜냐 오 대 육이라서.
네, 메르시 부활, 부활 쓰는 거 있으면 제가 말해드릴게요.
어.
예.
오케이.
메르시
루시
저기 겐지,
화물이요.
너무 앞에. 이거 한번 가볼까요?
겐지 궁이 있거든요.
저 방벽 육백 빠질게요.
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발키리 돼요? 저
확인.
어, 뭐야.
발키리 돼요. 아니, 가봐요, 가봐요.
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살릴 수 있으니까.
아니,
아니, 아,
가봐도 되는데.
가봐, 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확인. 나
가봐요.
오 대 오예요.
돌진했어.
발킬 있어.
돌진 너무했다.
아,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나 죽어, 나 죽어. 아, 미안해. 아, 나 돌진 개막 썼다 진짜.
돌진, 그니까 돌진 아니었는데.
겐지 피일이야. 저쪽 겐지 피일이야.
이 층에, 이 층에 메르시.
아, 미안해.
윈스턴 봐주는 중.
괜찮아, 괜찮아.
막았어요. 자포.
그래?
공 쓸게요.
저 도착했어요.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보는 중.
윈스, 윈스 궁 빠짐, 윈스 궁 빠짐. 송하나. 송하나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확인. 못 오게 막아줄게요.
정리 안 된다, 정리 안 된다. 빼요, 빼요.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이제 뺄게요.
저희 비트로 막아야 돼요.
아니야, 망치 온이야, 망치 온이야. 망치 들어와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트랑 망치로 와가요.
망치 한 번만 휘두르고 망치. 확인.
전에 자폭이랑 헐크 빠.
쟤네 라자 나왔어요. 라자 나왔어요.
저 한 명 살릴 수 있어요.
저기 아나 나왔어요, 아나.
확인. 라자예요, 라자.
규태야 맥크리 잡을래?
겐지필. 오케이, 오케이.
라인 케어 좀.
맥크리 어딨어? 위치, 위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봤어, 봤어.
어, 겐지 저거 케어 안 돼요.
이거 망치 한번 써도 될까요? 망치 한번 써도 될까요?
겐지 저거 케어 안 돼.
좋겠다.
아, 까비.
아, 안되겠다.
빠질게, 나도 빠질게.
망치 한번 쓸까?
한번
망치
이거 D 라인, D 라인.
써봐.
쓸게.
다 높였어.
나이스.
D 라인 혼자.
라인 일.
맥크리 컷.
겐지 살렸어.
아나, 아나, 아나.
이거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아나 수면 빠짐. 아나 스킬
아나,
D 라인, D 라인.
다 빠졌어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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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보고 있어요.
뒤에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뒤에
부활이야, 부활이야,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부활이야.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부활이야. 빼야돼, 빼야돼.
뒤에 라인이래, 뒤에 라인.
죽었어.
앞으로 나갔어요, 이거. 빼야돼, 빼야돼.
뺄게요.
네.
영검.
라인을 봤어야 됐다.
다리야 힐 좀 주세요.
자탄, 자탄 있어요?
다리야, 아.
어, 라인 내가 미안해.
자탄 있어요?
내가 내가 뒤에만 너무 신경 썼어.
자탄, 자탄.
뭐야. 자, 자탄 몇이에요?
저 발키리 갈게.
오십이, 오십.
오케이.
나오면 가자. 마지막에, 마지막에.
저 그냥 펄스 이번에 한번 쓸게요.
라인 돌진 빠졌거든?
라인 나왔어. 라인, 라인 도주 빠졌어요.
석양 정면.
그냥 못 잡아줘요.
석양, 어, 막고 있어요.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자리야 자기 방배 없어요.
저 발키리 돼.
자리야, 자리야 셀프 없어요.
와, 이걸 재운다고?
확인. 라인, 라인 싸움 계속 할게요. 라인 싸움 필, 라인 필.
라인 짤, 라인 짤.
나이스. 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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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멜샬, 멜샬, 멜샬. 맥크리 봐줄 수 있어? 맥크리?
나 보는 중, 나 보는 중, 나 보는 중, 나 보는 중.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맥클 보고 있어요.
가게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겐지 컷. 아.
아나, 아나 앞에, 아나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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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자리야 바로.
화물, 화물.
자리야 잘라야 돼. 자리야 잘라야 돼.
어.
아니 제발.
못 빼, 못 빼, 못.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빼.
아니 자리야 잘라야 돼요. 이거 빨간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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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제발, 제발. 오도 엇갈리지 마. 안 잘라도 돼, 안 잘라도 돼.
자리야 공각되는 것 같아요.
너무 빨간데 저거.
자리야 공각되는 것 같아요.
괜찮아 괜찮아. 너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자리야님 조금만 빼세요. 저희 다 주고 있어 지금. 저 망치 있어요. 상대 망치 있을 거야 아마.
네.
뒤로 조금씩 빼면서.
오케이, 확인.
아, 왜 끼는 거야 자꾸 화물에.
겐지 튕겨내기 없다.
확인. 어 미안해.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트레잡.
겐지 좀요, 겐지.
어.
라인 부착, 라인 부착, 라인 부착.
확인 확인
나이스,
라인 부착, 라인
확인.
나이스.
나이스.
부착 확인.
겐지 좀, 겐지 좀, 겐지 좀.
라인 케어줘. 겐지, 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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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메르시 백, 메르시 피백. 라인 고립, 라인 고립. 어 미쳤다 이거.
자리야 케어줘.
자, 아.
자리야 살릴 수 있어요.
트레필, 트레필.
아이고.
상대 겐지궁이요.
아나 볼게, 아나 볼게, 아나 볼게. 아나 필,
상대
미안해 미안해.
아나 필.
겐지궁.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라인 죽었어. 라인 라인 뒤에서 죽었어요.
자리야 주는 방법 없다.
라인 뒤에서.
비벼야 돼, 비벼야 돼, 거점.
셀프도 없다.
음.
비벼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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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부터 아나만 잘라줘.
오케이, 오케이.
아나만 잘라봐.
잘해, 바로 잘해,
자리야까지
화물,
오케이, 오케이,
바로.
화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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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나이스 나이스. 얻어 걸렸다. 나이스.
화물, 화물, 화물.
자리야 부활. 아 아나 부활.
아나 없어요. 아, 아나 부활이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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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비비나? 비볐네.
화물, 아이고.
아 까비.